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핫한 영화와 미드도 가전주부와 함께. 네, 오늘도 제가 영화 추천, 드라마 추천으로 돌아왔습니다. 요즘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것 때문에 외출도 못 하시고, 그래서 뭐 사람 많은데도 못 가시고 하니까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집에서 볼 수밖에 없죠. 저 같은 집순이는 또 안 그래도 원래 집에 있었는데 그냥 더 집에만 있게 되니까 영화나 아니면 책 같은 거 정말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위기와 뭔가 어울리는 영화부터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제가 준비한 엑기스 영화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새로 개봉한 영화도 아니고 몇 년 전에 개봉했던 영화인데 너무너무 핫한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컨테이전이라는 영화인데요. 자, 그 영화가 뭐냐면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그러니까 우한 폐렴이라고 하잖아요. 이거랑 설정에서 몇 가지만 다르고 너무너무 진행 상황이나 이런 게 비슷해가지고 공포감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지만 경각심을 일깨워주기도 하는 그런 영화예요. 이거 지금 이 사태와 뭔가 맞물려가지고 너무너무 몰입되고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이 영화 일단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영화들은 모두 왓챠플레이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왓챠플레이 요금제 새로 나온 거 아시죠? 프리미엄 요금제 새로 나왔는데 기기 네 개까지 동시 접속 가능합니다. 그 말인즉슨 가족 네 명이서 아이디 하나 나눠서 쓸 수 있다는 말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저, 공주영, 엄마, 윤사마 이렇게 네 개 만들어놨어요. 한 아이디로 이렇게 네 개를 쓸 수가 있고, 일단 제 걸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네 개 지금 동시에 재생이 되고 있죠. 각각 다른 장소에서 이제 이걸 본다고 쳤을 때 네 명이 다 이제 다른 프로필로 들어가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 이거 보기 싫고 자, 다른 걸로 들어가 볼게요. 제가 공주영으로 들어가서 뭐 이런 거 뭐 다른 영화를 볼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예 그냥 다른 네 개를 동시에 플레이를 원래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그게 가능하게 된 거예요. 이게 프리미엄 요금제고 저는 어, 아이폰에서 결제했을 때 만 삼천 원 결제했거든요. 그리고 등록 기기는 다섯 개까지니까 막 엄청 많은 사람들이 공유를 할 수는 없고 딱 가족 정도를 공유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든 서비스라고 보시면 돼요. 왓챠가 영화도 많고 뭐 옛날 작품들도 되게 많고 만화도 되게 많고 제가 좋아하는 선정적이고 어, 야한 <laughs> 에이치비오 드라마도 많고 그래서 되게 좋은데 이렇게 동시 접속 안 되는 게 살짝 아쉬웠었거든요.
넷플릭스처럼 네 명이 모아서 봐도 되겠네.
그래도 되겠지만 그러시면 안 되죠. 가족끼리 보세요. 여러분, 여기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또 다른 영화들이 있습니다. 자, 이 영화들은 어, 저도 재밌게 본 거지만 제가 되게 좋아하고 믿고 보는 평론가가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다들 많이 좋아하시는 네, 이동진 평론가인데, 이동진 평론가가 오 점을 준 영화들만 모아봤습니다.
가전주부가 인정하고 이동진이 인정했으니까 재밌겠죠? <laughs> 자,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칠드런 오브 맨이라는 영화예요. 칠드런 오브 맨? 어, 뭔가 어린이 영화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영화는 에스에프예요. 인간이라는 종이 어, 멸종의 위기에 닥칩니다.
We can't make babies anymore.
약간은 출산을 더 이상 하지 않는 약간 그런 세상이 펼쳐져요.
Even if they discovered the cure for infertility, too late.
컨트롤하려고 하는 세력이 있을 거고 또 이렇게 자연적으로 출산하려고 하는 그런 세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
She's pregnant.
그러니까 그 세력 간에 뭔가 쫓고 쫓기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재미있게 잘 그려져 있고요. 너무 멀지 않은 미래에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섬뜩하고 무서운 그런 영화예요. 이동진 평론가는 이거를 탁월한 양식에 선명하게 깃든 신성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한자가 함축을 잘하기 때문에 좋아한다고 하시더니 네, 정말 함축적이네요. <laughs> 다 이해하셨죠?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영화는 어, 봄날은 간다라는 영화예요. 자, 이건 아마 다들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그때 봤을 때랑 저 이거 지금 봤을 때랑 느낌이 너무너무 다르더라고요. 내가 어른이 됐나 봐. <laughs> 사랑이라는 게 그냥 이런 거지, 이런 건가? 너무 그 사랑이라는 말의 무게가 가볍게도 무겁게도 느껴지는 그런 영화예요. 자, 이 영화에 대해서 이동진 평론가는 허진호와 이영애와 유지태 그들 각자의 최고작이라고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연출도 배우들도 모두 모두 최고치를 뽑아냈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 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다음 영화는 레볼루셔너리 로드라는 영화예요. 어, 이 영화는 케이트 윈슬렛이랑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둘이 실제로도 굉장히 절친이잖아요. 되게 타이타닉 이후에 오랜만에 만나서 찍은 영화예요. 하지만 이렇게 굉장히 유쾌한 영화는 아니고요. 현실과 이상의 싸움에서 이상이 져버리는, 어떻게 보면 되게 슬픈 그런 영화라고 볼 수도 있고, 좀 좁게 보자면 아, 부부 사이에서의 어떤 권태, 그거를 이겨내지 못했을 때 어떤 비극이 찾아오는가, 약간 이런 시점에서 볼 수 있어요. 보고 싶나요? 보고 싶어? 보고 싶다고? 권태로운가 봐?
그럼 뭐, 뭐, 뭐야? 못 들었어.
그리고 고레에다 히로카즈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네, 그 감독 영화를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 그 중에 걸어도 걸어도라는 영화가 있어요. 어, 그냥 저는 되게 따뜻하게 봤던 것 같고, 그냥 이 감독 영화들 자체가 너무나 현실 연기, 현실 연출, 현실 화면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더 몰입하고 빠져들어서 보는 것 같아요. 이동진 평론가가 걸어도 걸어도라는 영화에 어떤 평을 남겼냐면 살아서 영화를 보는 행복. 네, 이렇게 굉장히 후한 그런 한 줄 평을 써주었네요. 우리도 사랑일까라는 그 영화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영화에 나오는 그 음악들도 정말 너무 좋았고요. 화면도 진짜 너무너무 예뻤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저는 서양 버전의 봄날은 간다라고 <laughs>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I feel like being out in the world with you. Can we spend the day together, please?
제 말로는 표현이 너무 부족한데 이 현지평이 너무 좋았어요. 순도 백 퍼센트의 사랑 영화, 마음의 기척을 응시하다라고 이렇게 평을 해주었는데요. 이거는 보시면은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미술적으로 아름다운 영화라고 하면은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 이 영화 빼놓을 수 없죠. 모든 디테일이 약간 아름다움에 집착하는 사람이 만든 것 같은 영화예요.
My life began.
그냥 스토리도 되게 재밌게 봤고요.
Junior lobby boy in training under the strict command of Monsieur Gustave H.
너무 무겁지 않게 봐서 또 더 좋았던 영화인데 어, 이 영화도 추천드려요. 이 영화에 대해서 이동진 평론가는 지나온 적 없는 어제의 세계들에 대한 근원적 노스텔지어라고 <laughs> 어려운 말을 썼어요. 내가 지금 막 국어가 짧은 건가 이 사람이 말을 어렵게 쓴 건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네, 멋진 말이죠. <laughs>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다시 봤는데 다시 봤는데도 너무 흥겹고 어, 예쁘고 재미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본 영화가 있는데 공정도 같이 봤습니다. 라라랜드. 네, 라라랜드는 뭐 노래도 좋고 아마 근데 너무 많은 분들이 보셨을 것 같긴 한데 다시 봤는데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 영화가 사랑에 대한 영화라기보다는 청춘? 못 이룬 꿈? 약간 이런 거에 대한 영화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더 재밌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동진 평론가는요, 달콤 쌉싸름한 그 모든 감정에 활용점정하는 마법 같은 순간이라고 평을 남겼는데 다른 거는 잘 모르겠고 달콤 쌉싸름 마법 같은 이 표현은 정말 와닿는 표현인 것 같아요. 사실 이 이동진 평론가가 오 점을 준 영화가 그분이 그렇게 많은 영화를 봤다고 하는데도 정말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이 중에서 제가 너무 마음 무겁지 않게 그냥 좀 편하게 재밌게 봤던 것들, 겹치는 것들을 오늘 소개를 해드렸어요. 여러분들 왓챠플레이 또 새로운 서비스, 새로운 요금제 나왔으니까 이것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러분들 손 잘 씻으시고 정말 외출하실 때도 조심하시고요. 건강하게 별 문제 없이 이 사태가 좀 잠잠해졌으면 좋겠네요. 집에서 심심하실 때는 영화 많이 많이 보시고요. 네, 또 많이 많이 뭐 책, 미드, 영화 계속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